그 또 하나는 지금 최근 그 혐한 혐중 감정, 이 문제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뉴스를 듣거나 이런 거 보면 막 불의에 가다 플래카드를 보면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어떻게 이 정치인들이 이렇게 무책임한 발언을 함부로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는지, 언론에서도 그렇고 이런 거 보면은 저도 깜짝깜짝 놀라는데, 심지어 우리 학생들도 요즘 이십 대 그 혐중 감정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상황을 그냥 서로 혐중 감정을 붙이면 안 된다, 이, 주, 이 수준에서는 저는 해결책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좀 한중 양국이 지금 서로 그 발전 단계나 추구하는 가치나 사상, 문화 이런 것들의 현 주소를 좀 있는 그대로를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그것과 관련해서 지난 동아시아연구원에서 지난 팔월에 조사한 설문조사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거기 보니까 한국이, 한국인이 중국이, 당신은 중국을 왜 싫어하는가에 대한 첫 번째 일 위가 뭐냐면 오십구 점 일 퍼센트가 중국의 국민성 때문에 중국이 싫대요. 두 번째가 삼십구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약 사십 퍼센트가 공산당 독재체제라는 정치체제 때문에 중국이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다른 말로 하면은 한국인들이 중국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그냥 옛날에 뭐 동북공정이나 사드 시기처럼 중국이 강압적 액션이나 행동을 했기 때문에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가치와 규범 제도 같은 이런, 이른바 소프트 파워적 요소들이 양국 국민들을 갈라놓는 요소로 서서히 이렇게 영향력을 발휘해가고 있지 않는가라는 게 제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최근에 중국이 이제 특히 시진핑 등장하면서 중국식 근대화, 两个自信, 两个结合 같은 이런 각종 슬로건을 통해서 신문명이나 이렇게 중국의 고유한 가치나 독자적인 기반 이런 것들을, 문화적 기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동아시아적 가치, 뭐 동아시아 운명 공동체 이런 걸 막 퍼뜨리니까 한국 사람들은 내가 보기엔 특히 젊은 사람들은 완전히 자유주의자예요. 그, 그, 그 중국 사람들하고 우리 저기 지난 팔월 말에 중국 절강대하고 아시아적 가치에 대해서 가지고 세미나를 했는데, 그 사람들 아시아적 가치를 유교, 유교 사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한국 젊은 청년들 중에 유교 사상을 아시아적 가치로 생각하는 사람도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사회계약론이나 혹 로크 뭐 이런 거 있죠. 자유주의 사상, 이런 인권 민주주의, 시장경제 이런 것들이 아시아적 가치이고 한 동아시아가 공유해야 될 가치라고 생각하지, 유가, 민주주의, 뭐 장유유서, 뭐 충, 충성, 효도, 국가의, 국가 발전 이런 걸 전면에 놓는 사고는 저 같은 이제 넉수룩한 사람들한테는 통하는데 젊은 세대한테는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은 한국이나 중국이 이 서로 가-, 문화적 갈등이나 차이를 극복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공공외교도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의 가치가 다른 것이 서로의 관계를 관련하는 요소가 아니라는 걸 가르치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꼭 추구하는 가치나 이렇게 패러다임이 같은 사회에 있는 사람끼리만 교류하고 협력할 수 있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야 저는 이 문제가 극복될 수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그 저기 성명서도 많이 발표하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정치나 언론이 저는 혐중, 혐한 감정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국이 공론이 극단화되면서, 예? 태극기, 한쪽은 태극기 들고 나오고, 뭐 일본, 미국 국기 들고 나오고, 또 한쪽은 이거 뭐 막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도 저는 아주 비정상적인 상태라고 봐요. 그게 세계 어느 나라의 데모를 할 때 자기 나라 국기를 들고 나오는 게 이해가 되는데 남의 나라 국기를 왜 들고 나옵니까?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이 문제는 정치적으로 활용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언론이나 일부 정치인이 편성해서 표로 연결시키려고 하는 시도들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그래서 저는 최근에 그러니까 중국 단체 비자 면제, 뭐 어떤 방송에서 저하고 와서 인터뷰하자 인터뷰도 해줬는데, 단체 비자 문제, 지방선거 투표권 문제, 부동산 투자 같은 문제, 이거를 저는 중국인이라는 서-, 앞에 형용사를 딱 붙여서 하는 건 저는 인종차별적인 어떤 표현이라고 봐요. 그냥 외국인 전반에 대한 논의로 해서 뭐 그중에서 중국인이 거기에서 뭐 몇 프로인데 어떻다라는 논의로 가면 그게 문제가 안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부동, 외국인 부동산 투자 문제나 뭐 지방 투표권 문제나 비자 문-, 면제 문제, 그 단체 비자 면제 문제 이런 게 문제가 되면은 그 우리의 저, 외교 정책 전반에서 일반화시켜서 논의를 끌어가는 것이 그 서로의 감정도 안 다치고 양국 관계를 악화시키는 요소가 안 되지 않겠는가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런 점에서 중국인 뭐 뭐 문제 이런 어떤 삼, 이런 특정화된 표현들은 자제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